아이, 어떡해. 과로 때문에 생긴 질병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직을 하시는. <laughs> 건강하러 왔습니다.
건강하러 왔습니다.
서른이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왔는데요.
오늘도 많은 서른이들에게 우리의 응원과 솔루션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번 서른이분은 어떤 고민이 있는지 저희가 건강 문진표를 한번 받아볼까요? 건강 문진표 주세요. 수면이 너무 불규칙하세요. 일곱 시에 일어나시는데 세 시에 주무세요.
너무 늦게 주무시는 것 같은데.
세네 시간 주무시는 것 같은데요.
주요 운동, 걷기, 조깅 딱 봐도 그냥 출근하실 때 <laughs>
출퇴근할 때 걷는 정도?
커피는 또 되게 많이 드시네요.
매일 한 잔도 아니고 한 잔 이상 꼭 먹는다고.
네.
섭취약을 보니까 혈압약을 드시고 계세요.
이 증상으로 인해서 아찔한 경험이 없다고 하셨는데 사실 고혈압이라는 게 그렇게 큰 증상이 나타나는 게 아니거든요.
맞아요. 혈압은 계속 자기가 관리해야 되는 질환이지 아찔한 경험이 있으면 그건 바로 죽음이에요. <laughs> 그럼 우리 문진표도 다 봤는데 사연자분 한번 만나보실까요?
어, 잠깐만요. 저 할 얘기 있는데 광고 보고 오실까요?
건강도 못 챙겼는데.
보험도 못 챙겼다고?
더 이상 놓치지 마.
보험은 NH농협 손해보험.
보험은 NH농협 손해보험.
구십이 년생 김준영입니다. 저는 혈압이 좀 높은 편인데요. 혈압이 높다고 해서 어떤 증상이 있거나 딱히 불편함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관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안 했는데, 최근에 이제 일이 바빠지기도 하고 야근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몸이 좀 피곤하기도 해서 이런 것들이 건강에 좀 심각한 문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조언을 좀 받아봐야겠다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사연자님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혈압이랑 관련된 이제 고민에 대한 조언을 좀 받고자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보통 고혈압이라는 게 수축기와 이완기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수축기 백사십, 이완기 구십 이상일 경우에는 고혈압으로 진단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사연자분은 혈압이 어느 정도로 나오시는 거예요?
제일 높게 나왔을 때가 이백이 좀 넘었었던 것 같아요.
이백.
어, 엄청.
네네. 지금은 이제 혈압약을 이제 먹고 있어서 정상 혈압에 가깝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언제부터 혈압약을 드신 거예요?
이천십팔 년도쯤부터 먹었던 것 같거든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약을 드셨으면은 약을 좀 소홀히 먹는 경우도 좀 있으신가요?
매일같이 먹어야 되는 건데 이제 먹어야지 생각만 하고 출근 준비하다가 까먹고 또 아 먹어야지 하면 이미 막 점심 이후가 돼서 너무 늦은 것 같은데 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안 먹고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씩은 좀 까먹고 안 먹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까먹는다고 막 약 안 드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점심에라도 생각이 났으면 그때 바로 그 양을 드셔야 돼요.
앞으로는 잊지 않도록 좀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되게 늦게 주무시는 것 같던데
늦게 퇴근을 한 경우가 좀 많거든요. 보통 취침할 때가 새벽 세 시나 네 시쯤 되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잠을 잘 시간이 많이 부족하기는 해요.
이게 수면도 엄청 많이 질병의 원인이 되긴 하거든요.
집에 오면은 또 식사를 하고 주무세요?
먹으면 안 되겠지만 라면을 끓여 먹고 <laughs> 네.
간단하고 편하고. <laughs> 말문이 막혀서 지금 <laughs> 상담이 안 나오는 수준에 이르러서 식단 사진이 궁금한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와.
이게 뭐죠?
영양사님 이거 화나실 것 같아요.
아, 저 지금 이게 어떻게 드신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커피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 와서 아침에 하나 먹고 뭐 오후에 하나 더 먹고, 치킨 같은 경우는 뭐 일상적으로 이렇게 한 번씩 먹잖아요. <laughs> 이제 냉동 볶음밥 제가 회사에서 점심으로 먹는 메뉴인데요. 어, 양이 좀 부족하다고 느껴가지고 주먹밥 하나 섞어가지고,
엥? 밥에 밥을 섞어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 외의 메뉴는 야근하면서 이제 회사 동료들이랑 중국집 가가지고 짜장면,
탄수화물 폭탄인 것 같아요.
네, 저 지금 할 말을 또.
단백질은 어떻게 보충하시는 거예요?
회사에서 회식할 때 고기를 먹는다거나 <laughs>
회식할 때 고기라고 하시는데요. 영양사님.
아, 저 지금 이런 면 같은 거는 그냥 탄수화물이라고 단순히 생각할 수 있지만 빵이나 면 같은 거 베이킹소다에도 소금이 들어가요. 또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주의하셔야 되고, 볶음밥에서도 빨간 양념, 면이나 수유 그리고 양념까지 곁들인 거 보면 되게 염분이 높은 식사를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내가 일상생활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으시니까 관가하실 수도 있는데 골든타임이라 생각하시고 정말 잘 관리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드실 거면 차라리 물이라도 좀.
물은 하루에 한 반 컵 정도 마시는 거.
네. 반 컵이요?
보니까 커피는 매일 드신다고 했는데 커피를 물처럼 드시는 거 아닐까요?
어, 네, 커피를 물 대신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커피도 액체고 물도 액체니까.
<laughs>
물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아요. 고혈압 합병증 중에 음. 신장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나트륨에 또 신장에 많이 부담이 되다 보니까 이것도 좀 걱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콩팥이 하수처리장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깨끗하게 만들고 노폐물을 배출하게 되는데, 지금 배출하기 위해서 수분을 정말 어느 정도 섭취해야 되는데 물 반 컵이면 생명 유지할 정도로만 드시고 있는 것 같거든요.
커피는 이뇨작용이 있어서 오히려 몸에 있는 물을 더 빼내거든요. 커피 마시는 양의 두 배 정도 물 마셔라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맞아요.
아이, 어떡해. 어머, 이건 진짜 과로 때문에 생긴 질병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직을 하시는. <laughs>
일단 야근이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은데, 이러면은 수면이 적어진 만큼 수면의 질이 좋아야 되거든요. 조금 자더라도 좀 깊이 자면은 이게 충분히 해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면 영양제 같이 챙겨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면 영양, 영양제가 따로 있나요?
수면에 도움을 주는 영양 성분이 또 있거든요. 아침에는 비타민 D를 먹어서 멜라토닌 형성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아침에 비타민 D를 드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비타민 비 식스, 이 피리독신이나 오메가쓰리 이런 게 심신을 약간 차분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주무셨을 때도 좀 깊이 잠들고 아침에 개운하게 깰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필요한 약인 것 같네요. <laughs> 챙겨 먹어야겠습니다.
우선 사진을 보니까 하루 종일 앉아 있어야 하는 직업이시잖아요. 몸이 한 자세로 오래 있으면 분명히 몸이 굳어지고 굳어지면 혈액순환도 좀 안 되거든요. 고혈압에겐 진짜 혈액순환 안 되는 게 치명적입니다.
혹시 어떤 부분이 궁금해서 저희를 이렇게 찾아오셨어요?
혈압이 좋아져서 약을 끊는 그런 사례가 있을까요?
사실 혈압약을 드셔서 혈압 관리가 되시는 거지 진짜로 괜찮아서 혈압이 떨어졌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거든요. 평생 관리를 하면서 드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삼십 대의 고혈압이 무서운 이유는 일찍 발병을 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합병증 위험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삼십 대에 발병을 하셨으니까 조금 더 일찍부터 더 꼼꼼하게 관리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단 거 같은 경우는 요즘에 뭐 제로 슈가 제품이라 해가지고 제로 콜라 뭐 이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소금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잖아요. 대체할 만한 식단이라는 게 있을까요?
소금 대신에 간장을 넣는 제품을 조금 찾는다던가 아니면은 향신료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간장이나 소금을 조금 줄일 수가 있거든요. 양념은 처음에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뜨거울 때 하면은 간을 잘 못 느끼기 때문에 간은 맨 마지막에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예전에 운동을 또 할 때는 농구 같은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근데 농구는 조금 격한 운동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했을 때 혈압에 좀 안 좋은 영향이 있을 수 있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일단 운동은 꼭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 격한 운동의 기준이 예를 들어서 헬스에서 벤치프레스 같은 충분히 들 수 있는 정도면 상관없지만 그걸 이겨내려고 했을 때 굉장히 많은 힘이 필요하거든요. 그때 온몸에 이제 압력이 상승하면서 고혈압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는 있거든요. 그 정도의 격한 운동이 아니고서는 일반적인 적정량의 웨이트 트레이닝 그런 것들은 저는 꼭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고혈압이 있는 분들한테 운동을 시킬 경우에는 근육의 길이가 점점 늘어나면서 버티는 운동이 필요합니다. 등척성 운동 혹은 신장성 운동, 이완성 운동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대표적인 예로는 버티는 운동에서는 플랭크 운동이 좀 도움이 될 거고요. 사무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회사에서 매트 깔고 플랭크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고혈압 때문에 고생하시는 서른이 분들이 의자에 앉아서 따라할 수 있을 만한 간단한 코어 운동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척추의 정렬을 바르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위에서 누군가가 머리끄덩이를 잡아서 끌어올린다라는 느낌을 가져가 주시면 좋습니다. 먼저 숨은 코로 들이마실 때는 오 초, 입으로 뱉을 때도 오 초 그렇게 나눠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양손을 주먹을 쥐고 허벅지 앞쪽에다가 이렇게 놓고 꾹 눌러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눌러준 상태에서 발등을 당기고 그대로 다리를 바닥에서 띄울 거예요. 벌써 버티기 힘들고 부들부들 떨릴 거예요. 그러면 이걸 호흡과 같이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뱉으면서 다리 띄우면서 주먹으로 허벅지 꾹 눌러주세요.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한 시간에 한 번씩 다섯 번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벌써 힘든데요.
진짜 힘들어요.
약을 드시지 않으면서 운동만 하게 됐을 경우에는 고혈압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그 외에는 혈액순환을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유산소 운동, 걷기라든지 자전거, 그리고 수영 이런 것들을 같이 병행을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고혈압 증상이 없다고 해서 별로 얼마나 심각한지 본인이 모르시는 것 같은데 계속 관리하시고 약도 잘 챙겨 드시고 또 먹는 혈압약 때문에 부족한 영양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마그네슘, 칼슘, 오메가쓰리, 코엔자임 큐텐 이런 거 같이 챙겨주시는 거 꼭 부탁드릴게요.
사실 기본 이제 식생활이나 생활 패턴이 있으셔서 이렇게 한 번에 바꾸시긴 어렵지만 우리가 단기적이 아닌 장기적으로 본다면 충분히 개선해 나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일단 식품을 고를 때 고혈압이 있으시니까 영양성분표를 꼭 보고 구입하셨으면 좋겠고, 고혈압은 예방과 대비가 중요하다는 거 꼭 알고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고혈압으로 인해서 생기는 합병증들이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약도 잘 드시고 식습관 고치는 게 진짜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생활 습관이나 일하시는 모습을 보자니 분명히 그것도 영향을 줄 것 같아서 아까 보여드렸던 운동을 꼭 한 시간에 한 번씩은 꼭 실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삼십 대 고혈압이 많아진 만큼 오늘 특히나 좀 솔루션이 많았는데요. 사연자님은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오늘 얘기 들으면서 좀 뜨끔했던 얘기들도 많았고 따끔했던 얘기도 많았는데 몰랐던 얘기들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유익했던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고혈압도 이렇게 합병증이 되기 전까지 골든타임 관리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서른이 분들 모두가 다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이제부터라도 저희의 솔루션을 참고해서 고혈압 예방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고혈압에 대해서 무지했다라는 게 좀 느껴졌고 관리를 좀 많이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시간이었습니다. 혈압약 이외에 또 추천해 주신 좋은 또 영양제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복용하는 것도 또 부지런히 해야 될 것 같고, 영양 성분표 보는 것부터라도 습관을 좀 들여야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알려주신 코어 운동, 그것도 회사에서 한 시간에 한 번씩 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고혈압에 대해서 꾸준히 좀 건강관리하면서 건강하게 살아야겠다라는 좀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혹시라도 고민이 있거나 상담 받고 싶은 서른이들이 있으면
저희가 최대한 알려드릴게요.
대한민국 서른이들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건강하러 왔습니다.
건강하러 왔습니다.